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우드 디자인의 한샘 2단 빨래바구니. 컴포트 와이어 햄퍼로 깔끔하고 넉넉하게 빨래를 정리하세요. 튼튼한 스텐 소재와 실용적인 수납력으로 오랫동안 만족스럽게 사용 가능합니다. 4위입니다. 스타픽스 실버 이동식 보관함으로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넉넉한 수납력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당신의 공간을 빛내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스타픽스 스테인리스 세탁 바구니 실버 색상. 견고한 스텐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고 넉넉한 수납력으로 빨래 고민을 해결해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튼튼한 304 올스텐 소재의 에쿤 보타닉 트롤리 세탁바구니 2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과 이동 편의성을 갖춘 실용적인 아이템으로 집안 정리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색상의 이동식 철제 트롤리 빨래바구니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42% 할인으로 57,460원에 득템하세요. 튼튼한 스텐 세탁 바구니로 실용성과